안녕하셔요. 천안꿀벌입니다. 토지경매 땅 보러 왔는데 이십 대 초반 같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젊어 보이는 땅이라는 건가요?
기주, 대학교 근처에 있는 땅이라 젊음이 느껴지더라고요.
어? 대체 어떤 땅이길래 듣기만 해도 파릇파릇하네요.
평수는 대략 백오십 평이고 건축 가능한 땅이 최저가 일억 원대면 가격 괜찮죠?
건축까지 가능하다면 완전 싼 것 같은데요.
아이고, 오늘 스무 살은 젊어지겠네. 자, 오늘도 땅 보러 사알 댕겨올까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보시기만 하셔요. 오늘은 충남 당진으로 가볼 건데요. 차비는 주셔야겠죠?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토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감정평가 사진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요.
도로 옆에 붙어있는 땅이네요. 주변에 원룸 건물도 상당히 많이 보이고요.
그래요. 우리 토지는 도로와 바짝 붙어 있는데요. 모양이 살짝 끼뜰하게 생겼지만 원룸 한동 짓는 거는 일도 아니죠.
씨유 편의점이 바로 앞에 있는 걸로 봐서는 위치도 좋아 보여요.
아이고, 편의점 하나만 있으면 전쟁 나도 몇 년은 버틸 거예요. 토지 옆쪽에는 국유지 구거도 있으니까 텃밭으로 써도 되고요. 현장 사진도 보시죠.
땅이 완전 좋아 보이네요. 바로 옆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시내로 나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바로 코앞에 있고요. 편의점, 치킨집, 조그만 마트도 있어서 없는 게 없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상권들이니까 생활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겠네요. 근데 지나다니는 사람이 없는 거 아닌가요?
아이고, 대학생들이니까 다 공부하러 갔겠죠. 그러는 사이 저기 좀 보셔요. 요 근처니께 다 왔슈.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여기는 충청남도 당진시 정미면에 위치한 토지예요. 당진 중심지에서 남서쪽에 있고 서해안고속도로 당진 제이씨가 근처에 있어서 접근성 상당히 좋아요. 주변에는 신성대학교, 덕마저수지가 있고요. 우리 토지는 역철로를 타고 그대로 쭉 오셔요. 오시다 보면 지에스칼텍스 주유소가 있는데요. 그 짝에서 아홉 시 방향으로 곧장 오시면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 참 쉽죠?
대학교 주변 토지라니 투자 가치가 상당해 보이는데요.
기주, 돈벼락 한번 싹 맞아보자고요. 자, 여기서 내리시죠. 주차해놓고 둘러볼까요?
오, 저기 아까 본 편의점이군요. 대학 생활의 낭만을 여기서 느껴보네요.
기주, 눈 뜨면 학교 갔다가 맨날 술 퍼마시고 재밌게 보내잖아요.
꿀벌님은 술 마시러 학교 다녔었나 봐요.
아이고, 제가 소맥을 기가 막히게 말아제낀다고 학교에 소문이 자자했슈. 앞쪽으로 우리 토지가 있고요. 여기저기 원룸 건물들 보이죠?
네, 자취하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은가 봐요. 보통 원룸 건물 한 동 지으려면 몇 평이 필요할까요?
대략 팔십에서 구십 평 정도면 똑같이 지을 수 있슈.
생각보다 많이 필요 없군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토지 위쪽에는 풀이 많이 자라 있었고요.
평탄하게 부지 정리가 되어 있는 곳이라 돈 들어갈 건 없겠어요.
기주, 포크레인 불러서 삭 조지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주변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 위치적으로 괜찮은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김 사장님, 어때요? 뷰가 죽이죠?
꿀벌샷은 정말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그럼 간략하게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토지는 신성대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요. 주변에는 농경지, 주택, 근린생활시설, 대학교 등 이슈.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버스 정류장은 바로 코앞에 이슈. 부정형의 대체로 평탄한 토지고요. 북서측으로 폭 약 오에서 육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토지 괜찮죠?
도로에 붙어있고 대학교 근처라 너무 좋은데요. 여기도 건축 가능하겠죠?
당연하죠. 바로 옆에 건물 마냥 산만 뜨면 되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인구가 소멸하고 있잖아요. 지방 대학교들도 학생들이 많이 줄어간다고 하던데요. 그런데도 수요가 있을까요?
아이고, 뉴스만 보면 지구가 멸망하겠슈. 땅을 살 때 인구는 분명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다만 지방의 인구가 줄어드는 거 걱정할 사이에 선생님들께서 먼저 하늘나라 가 계실 겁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그럼 이 토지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보면 딱 보이잖아요. 원룸, 상가, 단독주택 등등 각자 짓고 싶은 거 지을 수 있슈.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흥에 살고 흥에 죽는 흥부자 아니겠습니까? 보니까 피씨방, 노래방이 없더라고요.
기가 막히네요. 김 사장님이 노래방 차리시면 서비스로 시간 좀 많이 넣어주셔요.
근데 학생들만 바라보고 장사하기가 걱정이네요.
뭐가 걱정이에요? 낙찰부터 받으셔야겠죠.
이 땅이 얼마예요?
감정평가금액 일억 오천백삼십삼만 육천 원, 일 회 유찰되어 일억 오백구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주소가 어디예요?
충청남도 당진시 정미면 덕마리 삼사영 다시 네 번지 외투필지고요. 지목은 전 임야. 토지면적 백오십사 점 이칠 평. 띄워드리는 표를 참고해보셔요.
좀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러면 공법과 시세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지목은 전이랑 임야가 섞여 있고요. 계획관리지역 주거개발진흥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속해 있습니다. 토지는 대부분 임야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만큼이 지금 전이라서 농지취득 자격증명 필요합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고요. 이천십오 년경에 소유권을 취득을 하셨네요. 어, 매매를 통해서 한 삼억 원대로 매매를 하신 것 같고요. 어, 밑에 근저당이 있습니다. 네, 새마을금고에서 이억 사백만 원 근저당이 있고, 이 기준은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므로 아래의 모든 권리 다 소멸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이력은 없는 것 같고요. 아마 이천십오 년경에 평당 이백만 원 주고 매매를 하셨는데, 어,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좀 비싼 금액으로 매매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대략 뭐 한 평당 한 백만 원 정도, 네, 백이십에서 백만 원 정도 예상이 되고요. 백만 원 곱하기 백오십사 평을 했더니 우리 토지의 시세는 일억 오천사백만 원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잘 들었슈. 맛집이네.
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이영이삼 타경 오 사삼팔칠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임장 영상 보시고 판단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끝으로 버락 오바마 명언 한마디 드립니다. 다른 사람이 가져오는 변화나 더 좋은 시기를 기다리기만 한다면 결국 변화는 오지 않을 것이다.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사람들이다. 우리 자신이 바로 우리가 찾는 변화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